예, 반갑습니다. 우리 이 시간 앞뒤 좌우분과 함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라고 인사 나눠볼까요? 사랑합니다. 예, 축복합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모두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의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원하심인데요. 오늘 이 본문 말씀의 배경을 한번 살펴보고 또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사울에게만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어떠한 교훈이 있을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사울왕은 우리가 알다시피 처음에는 참 아름다운 사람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단순히 외적으로 키가 크거나 미모가 아름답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물론 그런 부분도 있었지만 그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참 아름다웠다는 거예요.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알고 있었고 누구보다도 겸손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그가 왕이 되는 것조차 부끄러워했던 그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변화해 가기 시작합니다. 처음에 먹었던 마음과는 달리 그의 삶 가운데 교만한 모습들이 드러나기 시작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보다 자신이 원하는 바, 또 자신의 백성이 요구하는 바대로 행하기 시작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아말렉 전쟁이지만 그 이전에는 어떠한 전쟁이 있냐? 블레셋 전쟁이 등장을 하거든요. 근데 이 블레셋 전쟁을 치를 때에도 사울은 이미 해서는 안 되는 일들, 그 잘못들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 교만함을 바탕으로 죄를 저지르게 됐다라는 것이죠. 사무엘상 십삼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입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제사장만이 해야 했던 제사를 급한 마음에 자신이 하는 범죄를 저질렀다라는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자신들의 백성을, 신하를 의식하고 행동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런 사울에게 하나님께서 마치 마지막 기회라도 주시듯이 사무엘을 통하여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전의 전쟁은 정치라든가 여러 가지 이해관계 속에서 벌어진 전쟁이었다면 이 아말렉과의 전쟁은 하나님이 직접 이 아말렉을 진멸하라 라고 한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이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하셨을까요? 다른 족속도 아닌 특별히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신명기 이십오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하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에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아멘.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셨다라는 겁니다. 아말렉은 이스라엘이 출애굽하고 나서 홍해바다를 건너고 난 뒤에 어떠한 일을 저지르냐? 그들이 이렇게 떠나가는 그 길목 가운데 그 맨 후방에서 부녀자와 노약자들을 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일 때문에 모세가 손을 드느냐 내리느냐에 따라 전쟁의 승패가 갈리는 그러한 전쟁이 벌어지게 되죠. 결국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마음으로 이 전쟁은 승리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는 아말렉 족속을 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이스라엘 백성은 또 그 길을, 광야길을 걷게 되죠. 당시에 멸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안정이 되면 기억하고 반드시 응징하라는 말씀을 이제는 이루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들을 멸하는 데에 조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들의 조금만 진멸하라가 아니었어요. 이들의 모든 것을 없애라. 남녀노소, 어린아이 할 것 없이, 그리고 짐승 할 것 없이 모든 것을 진멸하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조금만이 아니라 일부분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진멸하기 원하셨다라는 거죠. 이 말씀만 읽으면 오늘날의 정서로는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어린아이까지. 그런데 상징적인 의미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의 어떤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에서 그 정체성을 보존하고 유대시키기 위해서, 다시 말해 이스라엘 공동체를 정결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진멸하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들과 섞이는 것 없이 다 진멸하라. 아무튼 사울은 이 명령을 듣고 듣자마자 즉각 순종합니다. 거부하지 않아요. 고민하지 않습니다. 즉각 순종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는 군사를 소집합니다. 모인 군사만 해도 이십일만 명입니다. 어마어마한 숫자가 모이게 됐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진멸하기 하러 이제 아말렉 족속에게 갑니다. 그런데 그 진멸하기 전에 본문 말씀을 보니까 겐 족속을 구조하는 장면이 등장하게 됩니다. 자, 겐 족속은 어떠한 관계를 갖고 있냐면 그냥 그들이 불쌍하니까 구해준 것이 아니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겐 족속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모세의 차남 호밥도 어, 이 겐 사람으로서 광야 여정에 큰 도움을 주었, 어, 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겐, 겐 족속을 함부로 이렇게 아말렉과 싸우다가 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배려를 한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겐 족속을 이렇게 다른 곳으로 이동하게 한 뒤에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그리고 아주 치열한 전쟁이 벌어져요. 칠 절, 팔 절, 구 절 말씀입니다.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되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그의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와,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아말렉 백성, 어, 족속을 쳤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에 전적으로 순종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여기 지금 읽은 말씀은 아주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사울왕은 조금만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한 것이 아니라 일부분만 순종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순종한 척만 하고 온전한 순종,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순종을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일을 두고 하나님은 그날 밤 사무엘에게 말씀하십니다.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내가 후회한다. 내가 후회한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후회는 우리가 알고 있는 후회와는 조금 다릅니다. 우리가 어떤 선택에 있어서 아, 내가 이걸 좀 더 선택하면 좋았을 텐데 라고 후회하는 것과는 조금 결이 달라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이신데, 전지하신 하나님인데 후회하실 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속성상 후회가 아니라 탄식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탄식과 안타까움. 사울왕이 결국 마지막까지 주었던 이 기회조차 자신의 욕구와 의도대로 행한 것에 대한 하나님의 안타까움이었다라는 겁니다. 아무튼 사무엘은 이 이야기를 듣고 금심하며 밤새 부르짖습니다. 기도 제목에 대한 것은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추측컨대 그냥 여러 주석들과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기회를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하나님, 한 번 더, 한 번 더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자신이 처음으로 세운, 자신의 통을, 손을 통해서 안수와 기름 부은 그 왕인데 이렇게 버림받은 것이 얼마나 안타까웠을까요? 그런 안타까운 마음에 밤새 부르짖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다음 날 아말렉을 진멸하지, 온전히 진멸하지 않았다는 충격적인 소식뿐만 아니라 사무엘에게는 한 가지 소식이 더 들려옵니다. 그건 어떠한 소식이냐? 사울이 자신을 위하여 기념비를 세웠다고, 세웠다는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의를 드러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될 것이 아니라 나를 찬양하고 영광하라, 영광 돌려라, 그런 의미에서 어떠한 기념비를 세웠다라는 겁니다. 사무엘은 사울을 그 즉시 그리고 만납니다. 그 만나는 순간에 사울의 변명이 참 뻔뻔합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내가 행하였나이다. 부분적으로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아주 당당하게 내가 다 지켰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화가 난, 난 거죠, 사무엘은. 화가 난 사무엘은 내 귀에 들리는 양과 소의 소리는 무엇입니까? 라고 이렇게 대꾸를 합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사울왕이 변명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백성이 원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한 것입니다. 즉 자신의 책임을 이렇게 다른 곳에 이렇게 넘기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마치 이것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의 모습을 연상시키게 됩니다. 아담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 앞에 설 때에 그가 그렇게 고백을 하죠. 하나님이 저에게 주셔서, 하나님이 있게 하신 이 여자 때문에 내가 범죄한 것입니다. 즉 책임을 전가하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것이죠. 사울도 마찬가지로 책임을 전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추궁했을 때에 회개하고 뉘우칠 수 있는 기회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핑계하기에 급급했다라는 겁니다. 결국 사무엘은 사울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단호하게 강하게 전달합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하나님도 당신을 버렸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후에 왕의 보좌에 앉은 것, 아, 앉았을 뿐이지 결국 사울 왕은 실질적으로 이스라엘 왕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뿐만 아니라 십육 장부터는 그래서 다윗 왕의 이야기가 시작이 되죠. 아무튼 오늘 이 말씀, 이 아말렉 족속을 멸하고 순종하지 않는 이 사울 왕의 모습 속에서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교훈을 주고 있을까요? 사울 왕의 모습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나에게 사울과 같은 모습이 있는 것은 아닐까 한번 살펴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의 백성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숨겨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오늘 본문 말씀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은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자, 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장 일 절 말씀 시작.
아멘. 여기에서 아주 단호하게 누가 사울을 왕으로 세웠는지 아주 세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셨죠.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보내서 왕에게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그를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삼으심과 동시에 하나님이 요구하신 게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 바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원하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택한 사울 왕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를 원하셨다라는 겁니다. 한 번만 듣기를 원하셨을까요? 이 아말렉 족속을 멸하라는 이 한 이야기만 듣기를 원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이 아닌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특정한 지역, 이스라엘 땅뿐만 아니라 이방인 땅 가운데서도 여전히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셨어요. 또한 하나님은 상황에 따라서 들어도 되고 들, 듣지 않아도 되는 게 아니라 어떠한 상황이든지 간에 핑계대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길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요구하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왕은 백성을 통치하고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기도 하고 거절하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하죠. 막강한 권력이 왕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모든 권력이 있다 할지라도 언제나 어디서나 어떠한 상황이든지 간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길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왕에게만 요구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울 왕에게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모두에게도 하나님이 요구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을 가나안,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애굽 땅에서 이끌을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셨고 하나님은 끊임없이 요구하셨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사울 왕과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한 요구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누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였습니까? 하나님이시죠. 이루 말할 수 없는 사랑으로, 그 긍휼하심으로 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으로 말미암아 측량할 수 없는 은혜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런 자녀가 되게 하신 하나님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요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어떠한 상황이든지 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한순간이 아니라 어떤 특별한 일에서만이 아니라 하나님은 언제나 듣기를 원하십니다. 교회 안에서만 열심히 주의 말씀을 듣는 게 아니라 세상 가운데서도 선포되어지는 흘러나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또한 어떠한 상황이든지 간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불이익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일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행하려고 하면 불편한 일, 어려움을 당하는 일이 있, 있다 할지라도 어떠한 상황이든지 간에 하나님은 그 말씀을 듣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단지 귀로 들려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시간 이 밤에 하나님, 저의 이 심령 가운데, 우리의 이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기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하나님은 왜 이 말씀을 들려주기를 원하실까요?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것도 있겠고 우리를 위로하고자 하는 것도 있겠지만 결국 사랑이거든요. 끊임없이 내가 너를 사랑하고 끊임없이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고 끊임없이 내가 너를 붙들고 있다. 네, 그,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아 죄송합니다. 네, 그 마음으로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듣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른 것 없어요. 그냥 하나님 들려주십시오. 하나님 말씀에 내가 귀를 기울이기 원합니다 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아, 네. 예, 다음으로 예, 다음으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는 하나님은 그의 백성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전적으로 순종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전적으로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울은 정말 즉각 순종했어요. 이십일만 명을 소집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는 진멸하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부분적으로 순종했다라는 것이죠.
이 부분적인 순종을 사울은 착각하여 이것 또한 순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전적인 순종이 아닐지라도 이것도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순종이 아닌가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가 사무엘에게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너무나도 떳떳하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지금 사무엘에게 당신이 하나님께 복받기를 원합니다. 내가 다 순종했습니다. 전적으로 순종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부분적인 순종을 한 그는 하나님 앞에 전적인 순종, 순종을 하였다고 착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이 부분적인 순종은 전적인 순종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이런 부분적인 순종이 아니라 전적인 순종을 우리에게 요구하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부분적으로 순종했을까요? 자신이 생각할 때 백성들이 좋아하니까. 왜 부분적으로 순종했냐면 내가 생각할 때, 내가 판단할 때 하나님이 받으실 만하니까. 그러니까 부분적으로 순종한 이유는 하나님의 뜻보다 나의 생각과 나의 어떠한 어, 판단과 나의 뜻이 앞섰다라는 겁니다. 내 생각이 우선됐기 때문에 적당히 타협을 했다라는 거예요. 불순종하는 것도 문제지만 부분적으로 순종하는 것도 문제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이런 거겠죠. 내 생각에 이 정도는 괜찮아. 하나님의 말씀 무엇인지 알지만 이 정도는 내가 적당히 해도 되지 않을까? 이 정도는 내가 타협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것들, 그러한 것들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론 이 땅에서 우리가 완전해지고 백 퍼센트 온전해지는 것은 불가능할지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순종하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나의 삶에 매일매일 전적으로 순종하지 못하는 연약함과 부족함이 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형편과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들려주시고 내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것도 타협하지 않고 너 교회 다니면서 왜 이렇게 유별나? 너처럼 섬기지 않는 사람도 많아 라는 소리를 듣는다 할지라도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를 다짐하고 행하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이 그렇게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세요. 그렇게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힘을 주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그의 백성에게 진정 원하시는 바는 무엇입니까? 세 번째, 하나님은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늘 깨어있기를 원하십니다. 믿으십니까? 깨어있기를 원하세요. 누구나 다 초심을 갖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계획하고 고민할 때, 그리고 결정하고 이렇게 실행해 나갈 때 초심이라는 게 있어요. 내가 이렇게 해야지, 내가 이렇게 열심을 다해야지 라는 마음을 갖습니다. 그러나 우리도 알다시피 이 초심을 지키는 게 참 어려워요. 처음에는 선한 마음을 가지고 좋은 마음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내가 열심을 다해서 주의 일도 하고 또한 나의 삶의 어떤 계획들도 이렇게 하나씩 실천해 가야지라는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시간이 지나면서 익숙해지고 익숙해짐과 동시에 해이해지고 그리고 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변질이 작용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깨어있지 못함으로 변질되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방금 본 사울도 마찬가지였죠. 그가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했고 자신의 부족함을 알아 정말 낮은 마음 가운데 서 있던 자였지만 익숙해지고 해이해짐에 따라 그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변질되어 갔다라는 겁니다. 사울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순간 우리도 어쩌면 익숙해지고 해이해짐에 따라 얼마든지 변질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첫 마음을 잃은 것은 아닌지, 내가 처음에 가졌던 그 초심을 잃어버린 것은 아닌지 여러분 살펴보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 누구나 이렇게 초심을 잃고 실수하고 또 허물을 이렇게 허물이 생길 수 있는데, 근데 참 감사한 것은, 그리고 그 상황 가운데 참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누구나 변질될 수 있지만 그 가운데 사람이 망가질 때, 변화될 때, 변질될 때 하나님이 아무런 사인을 주지 않거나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돌이키고 변화시키려고 애쓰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어떻게 보면 사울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버림받았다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말씀을 읽다 보니까, 묵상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참 느껴져요.
그냥 사울 너 말 안 들었으니까 끝, 이게 아니라 한 번 더 해보자. 아말렉 족속 진멸해볼래? 그리고 그가 명령을 지키지 않고 짐승들 좋은 것들을 남겨놨을 때도 너 끝, 이게 아니라 너가 지금 무슨 잘못을 저지른지 아니? 너 회개해야 돼. 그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사무엘에게 이야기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오늘날도 마찬가지로 끊임없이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지고 또한 우리의 삶이 변질될 때 주님께서 이렇게 사랑의 마음을 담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여러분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기를 원하고 계세요. 다시금 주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 안에 살아가게끔 여러분들을 도와주고자 하신다, 하시고 계십니다. 그 사실을 기억함으로 하나님께 부르짖는 밤이 되기를 원해요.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분의 백성으로서 언제나 어디서나 어느 상황이든지 간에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그 말씀을 듣고 일부분만 순종해야지가 아니라 나의 판단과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전적으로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 말씀을 듣고 더 이상 변질되지 않도록 늘 매일매일 깨어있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